안녕하세요. 이디테일 매니저 김주성입니다. DNA 주사 치료, 병원에 가시면 자주 보이시죠? 제가 알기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DNA 주사, 즉 PDRN은 몸 안에 손상된 조직을 스스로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재생주사입니다. 우리 몸을 하나의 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벽에 금이 가고 바닥이 삐걱거리듯 근육이나 인대, 관절도 반복된 움직임이나 부상으로 조금씩 손상되고 있습니다. PDRN은 그런 집을 기초부터 단단히 리모델링하는 주사입니다. DNA 주사의 핵심 성분인 PDRN은 연어나 생선의 DNA를 추출한 천연 성분입니다. 연어 DNA는 사람 DNA와 거의 흡사하여 우리 몸 안에 들어와도 면역 거부 반응이 거의 없고 세포가 스스로 회복할 때 필요한 DNA 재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손상된 세포에게 이제 회복하자 라는 신호를 보내고 이 과정에서 염증을 조절하며 새로운 세포를 만들게 됩니다. 보수공사가 끝난 집처럼 우리 몸의 통증도 점점 줄고 약해졌던 조직은 다시 단단해집니다. 이러한 효과 덕분에 DNA 주사는 테니스 엘보, 회전근개 손상, 아킬레스건 같은 힘줄이나 근육 손상 부위에 재생을 돕는 데 많이 사용되며 어깨 관절염처럼 연골이 닳고 주변이 약해진 경우에도 회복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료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4에서 5회 정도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네 번째 치료부터 통증이 줄고 관절이나 근육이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말씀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DNA 주사는 낡은 집을 튼튼하게 리모델링하듯 손상된 조직을 새롭게 만들어주고 몸의 자연치유를 돕는 재생주사입니다. 감사합니다.